여기는 현관인데요. 혼자 살기에 꽤 넓고 그리고 중문이 있는 게 진짜 좋더라고요. 이렇게 나오면 자동으로 불도 다 켜지고 여기 밑에 공간도 있어서 간접등이라서 예쁘기도 하고 공간 활용도 좋을 것 같아요. 신발장도 꽤 넓은데요. 이렇게 열면 신발 다 수납하고 부츠 같은 것도 넉넉하게 넣을 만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. 신발이 또 많지 않아서 남은 칸은 짐칸으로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바로 거실이 있고요. 필름도 아직 안 뗐어요. 그리고 꽤 넓죠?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랑 주방이 있어요. 요리를 잘 안 해먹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공간이 있다면 넓은 게 낫더라고요. 이렇게 싱크도 되게 깊고 뭔가 수전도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여기다가 딱 커피 머신 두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인덕션 있고 하부장 넉넉한 것 같고 세탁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위에는 상부장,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냉장고도 옵션으로 들어있어요. 아직 새 거라서 박스가 있습니다. 밑에는 냉동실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저는 음식 거의 안 해먹어서 공간이 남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주방이고요. 그 다음 왼쪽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 이런 느낌의 직사각형의 반듯한 방이에요. 창도 넓게 있고 저거는 그냥 보일러실인 것 같고 보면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너무 좋아요. 좁아 보이지 않고 이렇게 답답하지도 않고, 저는 문을 거의 열어놓고 생활하긴 하는데 슬라이딩 도어여서 열고 닫기 편하고 또 공간 활용도 좋을 것 같아요. 문을 열지 않아도 되니까 밀면 되니까 이렇게 열고 나오면 거실이 보이는 그런 구조입니다. 다음은 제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한 화장실인데요. 방 바로 옆쪽에 있고 들어오면 거울 너무 예쁘죠? 밑에 세면대 있고 바로 옆에 변기, 그리고 이거는 딱 열면 안쪽으로 들어가는 수납장이더라고요. 옆쪽에 샤워실이 따로 있는 게 전 너무 좋았어요. 샤워실 위에 해바라기 수전도 같이 있습니다. 화장실도 혼자 사용하기 너무 넓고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쭉 나오면 수건 걸고 휴지걸이 있고 문 닫으면 이 정도 공간 나와서 충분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전열 교환기랑 에어컨 있습니다. 방에는 에어컨이 옵션이 아니더라고요. 거실에만 있고 여기 전열 교환기도 있고, 하나 고민은 붙박이장이 없어서 수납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. 그래서 아직 옷장을 못 시켰는데 전체적으로는 이런 느낌이고, 혹시 수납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공유해주세요. 저 지금 아무것도 없긴 한데 가구 들어오면 다시 또 찍어서 어떻게 꾸몄는지도 올려볼게요.